안녕하세요. 금일 브랜드 검색 광고에 대해 말씀드릴 AMPM global 전략 제안 1팀 유예원 마케터입니다. 목차로는 첫째, 브랜드 마케팅이란, 둘째, 브랜드 마케팅 전략, 셋째, 네이버 브랜드 검색 광고에 대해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브랜드 마케팅에 대해 들어보셨나요? 처음 들어보시는 분은 두 눈 크게 뜨고 봐주시고 알고 계셨던 분은 놓친 부분을 다시 한번 체크할 수 있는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기업들은 브랜드 마케팅을 통해 고객이 믿음을 가질 수 있는 요소들을 제공하여 브랜드 스토리를 전달하고 인식을 전환할 수 있습니다. 그런 식으로 브랜드의 가치를 먼저 형성한 후 그 가치를 향상시키고 유지하기 위해서 광고를 통해 소비자들에게 브랜드의 정체성을 알리고 좋은 인상을 심어주고자 펼치는 기획활동을 합니다. 그리고 이러한 과정을 통해 브랜드 가치를 구축하고 나아가 회사 가치를 창출하는 것을 궁극적인 목표로 하죠. 그렇다면 브랜드 마케팅을 성공한 사례에는 무엇이 있을까요? 누구나 알고 많은 사람이 애용하는 브랜드 애플을 예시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애플 하면 가장 먼저 무엇이 떠오르시나요? 저는 애플 하면 한입 베어문 사과 모양 로고도 생각나고 아이폰, 맥북, 애플워치, 에어팟 등 자연스레 떠오르는 제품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애플의 대표 상품 아이폰으로 한번 검색을 해봤는데요. 이처럼 상품명을 검색해도 매출의 브랜드 검색 광고가 먼저 나오게 되는 거 보이시죠? 네이버에 검색했을 때 최상단에 브랜드 광고가 노출되면 고객들은 무의식 중에 이 회사가 메인인가 보네? 라는 생각과 동시에 신뢰감이 쌓이게 됩니다. 반대로 검색했을 때 아무것도 나오지 않으면 고객의 니즈에 의해서만 브랜드가 검색되겠죠. 그렇다고 해서 무작정 광고만 한다. 그래도 안 되겠죠. 그렇다면 브랜드 마케팅 전략 어떻게 해야 좋을까요? 마케팅 활동을 통해 다양한 잠재 고객들의 관심을 일으켜 브랜드의 인지도를 상승시키고 인지도 상승을 토대로 고객들이 브랜드를 직접 찾아보게 되면서 그 과정에서 신뢰도가 상승하며 이를 통해 충성 고객을 점차 확보하고 업계에서의 입지까지 확보하게 되는 등 4단계의 전략을 세우는 것이죠. 인지도 상승 단계에서 가치를 형성하고 신뢰도 상승, 충성 고객 확보 단계를 통해 가치를 향상하며 업계에서의 입지를 확보하여 그 가치를 유지합니다. 브랜드 마케팅을 해야 하는 핵심적인 이유가 여기에 다 녹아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전략을 도대체 어떻게 활용하는데 하시는 분들 계시죠? 우선 브랜드 마케팅에는 배너 광고, SNS 광고, 유튜브 광고 등 다양한 매체와 방법이 존재합니다.
입소문을 내서 잠재 고객을 만든 뒤에 인지도를 상승시키고 네이버 브랜드 검색 광고를 통해 신뢰도를 상승시키고 충성 고객을 확보하는 방법을 통해 고객이 먼저 다가오도록 만드는 마케팅 전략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렇게 되면 자연스레 입지는 확보가 될 겁니다. 앞전에 말씀드렸던 브랜드 마케팅 핵심 4단계 중에서 네이버 브랜드 검색 광고는 벌써 3단계나 차지하고 있는 거죠. 네, 그만큼 네이버 브랜드 검색 광고는 브랜드 마케팅의 가장 기본이면서도 모든 것이라고 해도 무방할 정도로 정말 중요한 매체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네이버 브랜드 검색 광고에 대해 중점적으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키워드를 잘 선정했다는 가정하에 인지도가 상승되어 있기 때문에 스스로 검색하는 고객들에 의해 안정적으로 일정한 노출값을 달성할 수 있고 일반 광고인 파워링크와는 달리 최상단에 노출된다는 점이 특징이면서 장점입니다. 또한 상위 노출뿐만 아니라 파워링크에 비해 더 큰 이미지와 더 많은 정보들로 브랜드 이미지를 소비자에게 확실하게 각인시킬 수 있겠죠. 그래서 브랜드 검색 광고는 키워드 설정이 매우 중요합니다. 키워드 설정에 실패한 브랜드 검색 광고는 노출이 거의 없다시피 할 정도로 효율이 떨어집니다. 반면에 키워드만 잘 설정하면 아까 예시로 말씀드렸던 애플처럼 그리고 지금 화면에 보이는 삼성처럼 여러 키워드를 설정하여 효과적으로 노출시킬 수 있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어느 정도 인지도가 있는 상태에서 해야 효과가 나타나겠죠. 그렇기 때문에 앞서 바이럴 광고를 통해 입소문을 먼저 내야 한다고 말씀드렸던 거고요. 개인적으로 최소 월 검색 4,000건 이상일 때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오늘은 브랜드 마케팅과 네이버 브랜드 검색 광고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어디 업체가 브랜드 마케팅 잘해서 대박났다. 그렇다고 해서 브랜드 마케팅을 무작정 따라하기보다는 전략을 잘 세워서 다른 매체와 병행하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효과적인 전략을 세우고 성과를 내기 위해서는 우선 내 상품과 브랜드에 대해 충분히 파악하고 있으며 상품성도 뒷받침되어야겠죠. 이 두 가지를 모두 준비되셨다면 아까 말씀드렸던 브랜드 마케팅 핵심 4단계, 그 4단계에 맞춰서 여러 매체들을 병행하여 전략을 준비하고 광고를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브랜드 마케팅과 네이버 브랜드 검색 광고에 대해 말씀드렸는데요. 영상을 보시다가 궁금하신 사항이나 문의 주실 내용 있으시면 화면에 보이는 전화번호나 카카오톡 아이디로 언제든지 문의해 주시면 됩니다. AMPM 글로벌 전략제안 1팀 마케터 유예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컨텐츠 제작에 힘이 됩니다.